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5기 희천팀 교회 개척 전략을 오늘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한 팀원의 그 별명을 짓자 하나님의 뜻을 북한 땅에 세울 세움하우스 팀으로 우리 약칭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희천팀 동역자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강남 큰언니 같이 보이는 우리 김사라 선교사님. 네, 그리고 우리 <laughs> 다정다감하고 지혜로우신 김미하 우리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부산 해운대 큰언니 같은 강서연 목사님, 그리고 우리 장영실을 닮아서 아주 지혜로우신 김영실 목사님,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특산 라오스 선교사 이은희 선교사님, 그리고 그 집에서 함께 하인 생활하고 있는 조윤수입니다. 그리고 우리 보안상 다른 포토를 올렸지만 실제로 이렇게 잘생기신 우리 신풍 중국 가정교회 개척하시는 우리 목사님, 우리 이상 희천팀 동역자 소개했습니다. 예, 개요. 희천시 처음에 지리, 역사, 교통, 산업, 관광, 교육, 뭐 종교와 기독교 내용은 좀 간략하게 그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각 팀원이 그 다음에 비전 소개로 이렇게 순서를 정했습니다. 네. 예, 희천의 지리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헷갈리실지 모르겠는데 자강도를 살펴주십시오. 왼쪽 지도에 제일 오른편에 저 위쪽에 있는 자강도, 자강도 중에서 가장 남쪽 묘향산 보이죠? 묘향산을 끼고 바로 위에 있는 도시가 오른쪽에 보면 여기가 희천시입니다. 희천시입니다. 예. 위치를 그 정도로 이제 이해해 주시고 6.25 때 큰 그 전투가 있었고 유엔군과 공산군 사이에 그랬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예. 다음요. 지리적 특성. 그래서 방금 살펴보았듯이 자강도인데 자강도 남쪽에 있죠. 그래서 사실 그쪽을 시작하는 고원이라고 해서 자강고원이라고 부릅니다. 자강고원 입구에 위치해 있고 옛날에 우리 그 고려시대 때 큰 전쟁이 있었던 청천강 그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면적 여기 기록된 것과 같이 2366제곱킬로미터, 그리고 동리는 21동 11리, 인구는 몇 년 전 기준이고 이제 조금 변동이 있고 이렇게 해서 18만에서 20만 명 이렇게 추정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 기온은 그 12월 1월 기온이 영하 10, 여기 기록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영하 16도에서 0도, 그리고 7월, 8월 기온은 19도에서 29도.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요즘 지구 온난화로 말미암아서 기후 변동이 심해서 그냥 몇 년 전 기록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사. 이 지역은 고구려와 발해시대 때는 줄곧 우리의 땅이었고 이후에 발해의 멸망 이후는 여진족들이 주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고려 초기에 이까지 진출해서 우리 고려 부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1차 거란 고려전쟁 때 김취려 장군이 큰 승리를 이끌어서 이 지역이 정부에서 엄청나게 그 위치를 승격시켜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몽고가 쳐들어왔을 때에 항복을 하는 바람에 다시금 개천군에 예속시키고 강등시켰습니다. 1941년에 면에서 희천읍으로 승격했고 67년에는 읍에서 희천시로 다시 한번 승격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지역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6.25 당시에 공산군의 주요 보급로였습니다. 군수품과 여러 가지 군사들. 그래서 만포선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유엔군, 미군의 공군에 의해서 공습이 아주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미 24 사단장인 소장님 표현에 의하면 희천 시가지를 보고 놀랐다. 도로와 2층 건물로 이루어진 도시 전체가 사라졌다. 건물은 공터 아니면 돌 무더기만 남았다. 도시가 껍데기로 변했다. 이렇게 메모되어 있습니다. 예. 교통, 철도는 만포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는 138km의 평양 묘향산간이 있고요. 만포선 철도 요 사이에는 4개의 정류장이 있습니다. 희천 청년역, 청하역, 그리고 초상역, 부성역이 있습니다. 역사가 왼쪽에 보이죠. 김일성과 김정일 초상화가 있는 저런 역사가 있고요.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철도나 궤도들이 다 그 보수를 하지 못하고 경제적 문제로 낙후되어서 굉장히 위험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산업. 희천과 더불어 조금 위에 있는 강계시와 더불어서 2대 공업도시예요, 희천이. 그래서 특히 한국전쟁을 통해서 군수공장과 전력공장 등이 발전했고 북한 최대의 공장으로서 희천 공작기계공장, 희천 정밀기계공장이 있고 병기공장으로는 제13호, 66호 병기공장이 있습니다. 예, 다음요. 희천 정밀기계공장, 북한의 다른 도시에 비해서 정밀한 기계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잘 만들 수 있는 시설들이 있고 공장이 있습니다. 희천 정밀기계공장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요. 희천은 특히 수력발전소, 큰 수력발전소가 2012년에 완공된 것으로 유명합니다. 왼쪽에는 그 건설 전경도고요. 오른쪽은 실제로 이제 다 짓고 나서 그 담당자가 나와서 인터뷰하는 장면입니다. 1호, 2호 그 발전소가 큰 용량으로 두 개가 지어졌습니다. 네.
댐 발전소와 더불어 중공업 도시로 더욱더 희천이 발전하였고요. 그런데 이곳이 우라늄이 생산되고 있고 해서 우라늄 농축시설이 의심되어서 유엔에서 제재할 때에 굉장히 의심하던 지역으로 이렇게 의심받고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북한 당국이 그래도 민가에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잘해준다고 해서 이런 새마을 운동처럼 좋은 집을 지어줘서 이런 것들을 하고 북한 방송에 선전하고 있는 풍경입니다. 그렇지만 각 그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보면 낙후되어 있고 많은 것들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관광. 우리는 백두산만 아는데 사실은 북한의 백두산만큼이나 묘향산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묘향산에 보현사가 있고 이것이 제일 희천시에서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네. 교육, 뭐 초중고는 비슷할 것이고 다른 도시와요. 대학으로는 희천공업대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기계, 아까 저 기계공업도시로 유명했는데 기계 및 전자공학 분야의 기술 인재를 양성하고 있고요. 원래는 평양 최신대학으로 출발했었는데 김일성의 지시에 따라서 희천공업대학으로 변경 승격되었습니다. 예, 다음요. 종교는 불교가 있었고요. 천도교도 있었습니다. 네. 희천의 기독교 역사. 이미 다른 도시에서 퍼졌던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기독교에 의해서 1902년 신앙 공동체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체적으로 시작된 신앙 공동체를 보려고 서양 선교사님이 모리스 선교사 부부가 희천을 방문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서양 사람을 구경하려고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희천 성결교회, 계고계고, 서창감리교회, 신풍감리교회, 간동장로교회, 석산감리교회 등이 있었는데 우리 멤버 중에 신풍 목사님 계시거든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나중에 북한이 열리면 신풍감리교회를 일으키셨으면 합니다. 네. 여기에 있었던 교회 중에는 희천읍 감리교회가 좀 유명했습니다. 왜냐하면 미션스쿨이었던 양성여학교를 운영했고 여기에 담임을 하셨던 유종학 목사님께서 6.25 전쟁 시에 순교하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비전은 이제 각 멤버들이 준비한 비전을 나눌 터인데요. 우리가 점진적 통일 중에 남북 간의 교류가 이렇게 허용되었지만 아직 제한적일 때 분명히 복음 전파가 자유롭게 바로 허용되지는 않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희천 팀은, 세움하우스 팀은 먼저 줌 미팅을 통해 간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활동을 초반에 해야 하고 집중해야 하고 각 마을의 필요에 따라 창의적 접근을 통해서 마침내 교회를 실제적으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사라 선교사님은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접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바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적이고 여러 가지 환경상 그랬을 때에 줌 사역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줌 사역을 통해서 가정교회를 발굴하고 찾아서 또 세워서 복음 전파를 병행하고자 하는 목표 혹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향집 가정집이 이쪽인 데와 연결되어서 개인적으로는 혹은 우리 팀들이 또 함께 생각해 보기는 한 100개쯤의 그런 가정교회 개척하기 이런 기도 제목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눈물이고 비전인 이 북한 땅은 80년 분단으로 보여지는 현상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복음통일 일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런 개척 전략 발표를 할 때마다 피부로 많이 느끼게 됩니다. 수업을 대할 때마다 또 전략의 발표를 통해서 더 느낀 것은 한반도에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 우리가 꿈꿔왔던 북한의 교회가 바로 재건되고 복음이 들어갈 수 있을까? 이번에 준비할 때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마음은 네가 지금 하고 있지 않냐. 평강공주 사역을 지금 하면서 느껴진 건, 아, 이렇구나. 지금부터 중보기도 하고 하면서 이 자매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실제적으로 줌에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줌 속에서 주일 예배를 주보도 만들고 수요일 금요일 드리고 어제는 구역 예배도 드리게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지금부터 이 중국에 있는 영혼들을 양육하면서 북한도 빨리 우리가 중보기도 해야 될 건 통신이 들어가게 해달라. 인터넷이 열리게 개통이 되도록 고립되어 있는 북한에 이걸 중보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깨닫게 하셨고, 만약에 북한에 이제 통신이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 평강공주 사역을 한 것처럼 북한에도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어느 날 우리 이제 팀워크들이 약속을 하는 거죠. 며칠 날 우리 개척학교 지금 향심 권사님, 우리 여기에는 또 향은 집사님이 이 고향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북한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자리를 깔아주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봉급버스로 타고서 은사대로 그 이제 복지센터 같은 데서 특별한 순서로 영어 가르침, 미술 등등 이 봉사를 우리가 해줄 테니 우리 순서를 넣어달라 하고서 낮에는 그렇게 봉사를 하고 그 관계 속에서 엄마의 이제 전도 대상자를 그 고향 자매가 찍어놨던 사람을 저녁에 그 고향 자매님 집에 가서 영접하고 관계를 맺고 돌아와서 줌으로 양육을 또 하게 되는, 그렇게 해서 가정교회가 세워지고 1순위, 2순위, 3순위 이런 식으로 저희 조는 모두 목회자들입니다. 그래서 각자 설교하고 양육하는 은사가 있기 때문에 가정교회를 1순위, 2순위, 3순위로 정해서 중보기도하는 꿈을 꾼 것이 마치 준비 발표에서는 미약했지만 실제적으로 복음을 어떻게 전하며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마음에 그려보면서 작전을 짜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예, 우리 김사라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지혜로우신 김영실 목사님, 김영실 목사님은 가정집 사역, 이렇게 가정집을 발굴해서 여성 중심의 공동체로 시작하는, 그렇게 해서 신앙 중심 공동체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마침내 개척되는 그런 것들을 비전으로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합숙하며 먼저 친밀한 관계를 시작해서 그런 관계 시작, 관계 교제, 그게 점점 깊어지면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 오늘 강의처럼 예수님의 참 제자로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비전으로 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 해놨는데 이런 것들이 예상될 수 있는 풍경이겠죠. 네. 한번 우리 김명실 목사님 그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영실 목사입니다. 저는 북한 희천에 들어가서 예재원처럼 합숙하며 예수님 제자를 만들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가정에서 3, 4명 여성으로 시작할 거고요. 함께 살면서 가족처럼 관계를 형성하고 삶을 나누고 들어주고 사랑으로 친가족처럼 지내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바라보며 기다리고 많이 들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청소, 요리, 장보기, 빨래 등등 함께하며 엄마같이 돌보는 마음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내용의 영화, 드라마를 같이 보며 하나님의 성품을 알리고 싶고 함께 나들이 등 그곳 지역을 다니며 산책도 하고 소풍도 가고 싶습니다. 조금씩 성경을 매일 같이 읽고 쓰고 기도하는 방법을 쉽게 가르쳐주며 기도도 해주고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갖도록 돕고 싶습니다. 진정으로 거듭나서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일을 보고 싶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꼭 해보고 싶은 일입니다. 주님께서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조선족.
예. 그리고 우리 김미아 목사님, 우리 비전 한번 보겠습니다. 소그룹 셀 가정교회 형태로 그렇게 먼저 이렇게 시작해야 하지 않겠나 기도하면서 비전을 품어보았습니다. 먼저 가능하다면 노방전도를 여기가 바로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들이 그 나눈 그 모양새 중에서는 그 통해서 복음 전도를 하고, 그래서 필요한 부분을 섬김과 중국에 계시니까요. 중국에서 계셨으니까요. 중국어를 가르치면서 북한 땅에, 그래서 그분들에게 관계를 형성하면서 서서히 모양새를 갖추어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그룹 셀 모임 그렇게 중심으로 하고요. 셀 리더 목자를 훈련하면서 그렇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진 보면 점점 이제 모임 가운데서 점점 기도회도 생기고 또 교제하는 풍경, 식사 교제, 식탁 교제 이런 풍경들이 사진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네, 우리 김미아 목사님 한번 비전 직접 음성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천팀의 김미아 목사입니다. 저는 북한의 문이 열리게 되면은 희천에 들어가서 희천 지역에 사도행전적인 그런 가정 중심의 셀교회를 세우고 싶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먼저 희천 지역을 순회하면서 노방전도를 통하여 저들의 형편을 살피고 저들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살펴서 주님의 사랑으로 저들의 필요를 채워주며 좋은 관계를 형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북한이 문이 열렸을 때에 가까운 이웃 나라인 중국과의 원활한 교류를 위하여 필요한 중국어를 저들에게 가르쳐 줌으로 인해서 저들이 가까워지고 저들이 마음을 열고 다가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해서 저들이 예수 믿게 하고 그 예수 믿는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제자들을 세워서 그들이 또 나아가서 전도하고 또 소그룹이 세워지도록 함으로 인해서 우리 희천 지역에 성경적인 가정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여 희천 지역에 그런 성경적인 가정 중심의 셀교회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해운대 큰언니 강서연 목사님이 한번 우리 비전 보겠습니다. 개인 북한교회 개척 전략. 우리 강서연 목사님께서는 먼저 노인 어르신들 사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 삶의 질을 향상하고 그분들이 노후가 좀 더 이렇게 편안해지고 하나님 안에서 위안을 가질 수 있도록 먼저 외적으로는 노후생활 지원할 수 있고 또 내적으로는 정서나 이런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그렇게 발전하고 평안히 쉬어가실 수 있게 말법과 격려 또 생활 상담 이런 것들을 통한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요 어르신들 잔치 이렇게 하는 거 보이죠? 숲에서 이렇게 봄날인지 그런 풍경이 보이고 여러 가지 율동이든 어르신들 또 무료하지 않게 그런 것들 활동들 같이 공부하면서 하는 것들 또 어르신과 함께하는 봄나들이 소풍 사진도 보입니다. 이러한 사역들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주님 만날 날들을 준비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거듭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날이 오면 그런 사역을 해보고자 이렇게 비전을 가져보았습니다. 한번 직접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희천팀의 강소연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하게 하셔서 요양보호사로 그동안 치매 어르신들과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섬기게 하시며 사회복지사 자격증과 한식, 요리 자격증까지 미리 준비하게 하심이 하나님께서 북한 문을 열어주셔서 복음 통일이 된다면 자강도 이천시에 노인 요양복지관을 세움하우스를 세워 어르신들의 애로움과 말법과 기본적인 생활도움 제공으로 병원 복지시설 등을 동행해드리고 맛있는 음식으로 생일잔치와 천국잔치 등으로 정서적인 노인지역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의 마음을 살펴드리며 가정순회하며 건강상태 체크와 격려와 생활상담으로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과 노인성 질병을 영육으로 치유와 일상생활과 생활 필요에 체계적으로 지원해드리며 안전한 노후생활 지원 서비스로 어르신들을 주의 사랑으로 예수복음 증거하며 영혼 구원하는 목적으로 삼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우리 라오스의 이은희 선교사님, 실제로 라오스에서 어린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방과 후 사역 교육, 또 영어와 수학 학습, 또 그렇게 해서 모이게 해서 주일학교 예배, 그리고 activity, 야외 activity 이런 건데 실제 요거는 라오스에서 사역하고 있는 풍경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라오스에서 충분히 검증되고 단련된 그 경험을 북이 문이 열리면 이런 것들을 북에 이식해서 바로 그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의 음성으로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Okay, let's sing this song again. Okay, please sing loudly.
Hi, Scott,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Hi, Jenny, you really good, thank you. Hi, Andy, how are you? Okay, thank you. Hi, Kate, how are you? I'm fine. Goodbye, Scott. See you later, alligator. Goodbye, Jenny. See you later, alligator. Goodbye, Andy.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alligator. Goodbye, Kate.
Okay, without sound, can you sing?
예, 그리고 우리 다음은 우리 신품 목사님, 중국 가정교회 개척 목사님이시죠. 그래서 북한 내지 사역 비전을 품고 계셔서 북이 문이 열리면 이 사람들을 동호회를 조직해서 그렇게 교제를 하고 만나서 산속에서 비밀 회동이죠. 산속에서 기회가 닿는다면 전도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먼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풍경 중에 하나가 산에서 이렇게 교제하고 난 다음에 짧은 기도회도 갖고 이렇게 주의 말씀을 나누는 풍경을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예. 예, 다음 장면 한 장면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본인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我愿早日进到北韩，在西川以读书交友的形式开拓并牧养家庭教会。愿神的福音早日临到西川，愿神的祝福早日临到西川百姓，愿神亲自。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사라 선교사님 마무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희천팀 개척 전략 발표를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무리 기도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희천시는 너무나 작은 도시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셨을 때 큰 용사라 하심을 듣습니다. 주여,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하셨으니 희천시를 점점 발전소를 세워 악의 도구로 삼지 못하게 막아주시고 복음화를 이루기 위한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니 미리 감사하고 선포합니다. 통일 후 그 도시 가운데 이전보다 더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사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가정교회가 동네마다 세워지게 하시고 희천 팀워크로서 한 부분을 담당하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기도. 우리들은 이런 마음으로 오늘 또 기도합니다. 한반도에 복음 통일이 오는 날까지, 북한 땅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우리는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